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제6강 잘 복습해 주셨나요? 저희 체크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제6강의 대표 문장이었습니다. 저는 서울에 살아요. 중국어로 어떻게 얘기했었죠? 그쵸? 我住在首尔.我住在首尔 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때 등장했던 住在의 在가 이번 제7강에 등장합니다. 在 장소 工作,在 장소 工作 어디 어디에서 일하다 라는 표현, 즉 본인이 일하고 있는 직업 혹은 직장을 소개하는 표현인데요. 저는 호텔에서 일해요 라는 문장, 저희 이번 제7강의 대표 문장입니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我在酒店工作.我在酒店工作.在 뒷부분에 일하고 있는 장소를 붙여주시고요. 工作, 일하다 라는 동사 붙여주시면 됩니다. 我在酒店工作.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저희 문장으로 연습하기 전에요. 在 뒤에 올 수 있는 장소, 중국어로 어떠어떠한 것들 얘기할 수 있는지 단어 먼저 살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호텔, 중국어로는요. 酒店,酒店,酒店. 두 번째, 학교입니다. 학교는 중국어로 学校,学校,学校. 세 번째, 회사 중국어로는요. 公司,公司,公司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저희 살펴본 이 장소를 나타내는 단어들을요, 在의 뒤에 붙여서 얘기 한번 해볼게요. 문장으로 한번 보죠. 저는요, 호텔에서 일해요. 중국어로 어떻게 얘기할까요? 我在酒店工作.我在酒店工作. 그죠? 在酒店, 호텔에서 工作, 일해요 라는 표현 잘 만드셨습니다. 두 번째 볼게요. 저는 학교에서 일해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我在学校工作.我在学校工作.很好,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저는요, 회사에서 일해요. 중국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我在公司工作.我在公司工作.很好, 잘하셨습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지금 계속 내가 어디에서 일하는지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在 뒤에 구체적으로 회사의 이름, 명칭을 넣어도 된다는 거 문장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는 알리바바에서 일해요 라는 거 중국어로는요. 我在阿里巴巴工作.我在阿里巴巴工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저는 삼성에서 일해요. 삼성이라는 회사명을 직접 在 뒤에 붙이셔도 돼요. 我在三星工作.我在三星工作. 어렵지 않죠? 여러분, 오늘 배우고 있는 패턴 在장소工作 어디에서 일하다 라는 이 패턴만 기억하시면 나의 직장, 나의 직업 소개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잘 복습해주고 계신다면요. 내 이름 말하는 거, 나이 말하는 거, 신분이나 국적 말하기 다 어렵지 않게 소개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도 열심히 복습하시고 다음 제8강에서 만나겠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